화나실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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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요네다.
미드 요네인데 저거? 미드 나가자.
미드?
요네 이기는 거 뭐 있어 챔피언? 불러봐봐.
아칼리 백스 이 정도?
아칼리 한번 해볼까?
아니면 아,
아, 한 판 해볼게.
아칼리 해보자 아칼리.
응, 가자.
아 아칼리 해봐.
오케이.
top도 아칼리 할 수 있어.
어.
오케이, 명칼리 가자.
서포 안 자를 것 같은데?
10시를 미드가 좀 잘 해줘야겠다 이번 판은 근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증명할게, 증명할게.
가자.
오케이, 파이팅.
파이팅.
근데 입에 안 들어올 때 이 판은?
탈리아 블루 보인다.
예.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야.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
나 갈게.
그래도 좀 뒤에 있자 세라핀은.
응.
점멸 없으니까.
나이스.
어, 나 노플.
라인 밀어줘야 되나?
아, 이거 한 라인 더 해야겠다. 어, 잠깐만.
근데 용 치려고 할 수.
응.
자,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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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명.
철은 바위를 뚫는
아, 노플, 노플, 탈려, 노플.
그렇게야 집을 가려고 한 거고.
야 탈리아 여기 있다. 야, 여기 자리 잡아봐.
탈려, 탈려 온다. 아, 나 먼저, 나 먼저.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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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차가운 강철과
아 일단 다시 나 핑 한번 닦을게.
풀릴 수 있어? 없잖아 없잖아. 할게.
해볼게, 해볼게.
Bottom 안 보여, bottom 안 보여.
노플, 노플, 노플.
어. 나 내가 먹게.
bottom 다 안 보여.
나이스. 아, 킬 줄거야, 까비.
까비. 세라핀 집 가자.
응.
야 미드 갈 수 있어.
마오카이 피 갈렸다.
코르키 남이 안 보인다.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마오카이 그렇게 안 보여.
나이스 킬.
아, 뭐야 저기 bottom 안 보여 다.
요네 플도 쓴 듯?
응.
오케이.
탈리아 얘 슬슬 아래로 온다. 야,
근데 이거 지금 할 거면
되겠어.
야 이거
지금 해야 돼.
예, 빨리.
뭐야?
지금 해야 돼.
치고 빠지고.
요네 bottom, 요네 bottom.
치고 빠지고.
잡았어. 천천히 봐. 나 살짝
나이스.
한 빼자 한 빼봐 한 빼봐.
빼볼게. 어.
야, 궁 안 걸렸어 안 빼자. 야 빼봐. 텔 탔어 텔 탔어.
빼볼게, 뺄게.
응.
위로 빼 위로.
요네 텔이야?
아니야.
요네 텔이다.
미안해.
나 뺄게. 어, 나 쭉 뺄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요네 피 별로 없어.
이거 나,
아 내가
나 이거 bottom
죽었다, 죽었다.
오른쪽에 안 돼?
채굴할게.
탈리아 있다.
딱 보셨어?
응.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빼자 한번.
어.
마법이 아니라면
야 탈리아 봐야 돼. 볼 거면 탈리아 탈리아 탈리아.
나 그냥 빼볼게.
잠깐만.
코르키랑 나랑 같이 간다.
어.
나 강화 W 있거든?
아, 이거 뺐어야 되지 않나?
아, 아. 그러게.
녹일각 나왔으면 녹여도 되긴 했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이거 아칼리 2타 궁 왜 끊겼지?
응.
여기 너무 무리하면 살짝, 어, 오케이, 뺐다.
미드 전령 뽑을 만하다.
요거는 좀, 이거 보는 건 오반가?
얘 노플이긴 해 지금. 노플이야 노플이야 노플이야.
코르키 피 갈렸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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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좋다.
나이스.
너무 좋았다잉.
여기 봐도 돼. 안 될라나?
살짝 보자.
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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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남이 어디 갔어? 아, 저기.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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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뒤에 잘 박히긴 하겠다.
응.
해도 돼. 아칼리 아칼리 콩 잡아.
이거 해도 돼, 어.
어때?
나 궁은 없어.
무섭냐?
어 잡았어 잡았어.
어, 나 혼자 잡겠다.
코르키 내려가.
잡았, 어.
먹어 먹어 먹어.
오케이.
어, 남이야.
오케이.
먹어.
와, 다 존나겠다.
야 이거 top 2차까지 잡아가자. 얘 리필 그나마. 야 간다 간다.
잠깐만.
요네 볼게, 요네 볼게.
어, 아씨. 준아 빨리 수 있는데.
이거 볼게.
해봐, 해봐, 해봐. 아, 까비.
W 1초.
다 잘만한가? 아.
이거 볼게.
아, 탈리아 너무 세다.
꽃 먹어, 꽃 먹는데 나을 때 꽃. 여기까지, 여기까지.
근데 탈리아가 너무 센데?
공 썼다. 오!
원래 잡아.
아, 되나?
때릴만해, 때려봐.
되나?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와, 좋냐.
아, 매자 25스택 나왔다, 제가.
요네가 여기 있었네.
아이고, 죽었다.
아,
아, 지금 끝나는 거 아니면 할만한데 끝날 수도 있어.
응, 상대가 잘했다.
근데 우리 조합이 좀 너무 안 좋아.
그러게.
까비. 까비, 까비.
그지.
그지? 근데 다음 스크림 5분 남았는데 뭐 어떻게 할래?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결정하고 갈래? 아니면은 한 판 해보고 뭐 어떻게 할래?
근데 여기서 결정을 해야 될 것 같기도 한데 시간이 이게.
일단 그러면 top부터 얘기해보자. 시원하게 할지 말지.
와, 지금 많이 했구나. 팀 많이.
깔끔하게 그냥 여기서 결정 짓고 가자.
난 가야지.
진짜 그게 맞는 것 같아. Top은 한다고?
어.
근데 정글은,
어, 저 가죠.
그럼 미드는,
저도 가죠.
그럼 서폿은.
어?
다 하는 거지, 우리? 가자, 하자.
오케이, 가자.
오케이.
그러면은 지금 신청할까 그냥 깔끔하게.
그게 맞긴 할 듯?
응, 응, 모이기 전에 시간
맞아요.
근데
없어서.
그게 맞을 듯.
우리는 팀장 누가 하냐?
데뷔가 해야 되지 않아?
준선이가 하면 되겠다.
헤니가 하자. 근데
나이 제일 많잖아. 내가?
아니 근데 이거 저거 시청자 많은 사람이 해야지 이런 거는
내가
<laughs>
이제 간판인데 어떻게 보면 헤니가
팀장하라고? 내가 팀장 맞아?
우리 팀의 얼굴이잖아.
음.
어떻게 보면은 비주얼 좋은 사람이 해야 된다니까 팀장은.
맞긴 하죠. 어, 맞긴 해요.
F5? 그래, 그래.
그래.
내가 할게, 그럼.
오케이, 가자.
F5.
오케이.
F5 F5 가자.
F5. 응.
근데 뭐가 오지 않나? 아닌가?
어, 알림, 새 알림 떴다.
어디 어디?
오른쪽 아래 알림, 새 알림.
어, 새 알림 뜨네. 수락. <laughs> F5에 영입되었습니다.
<laughs> 설렌다, 설렌다.
대박이네.
아, 설렌다.
오케이.
와.
185.6. 우리도 뭐 거의 딱 맞췄다고 보면 돼.
187점 다 채운 팀 있나? 아, 저기 있네.
많던데 생각보다 자체
두 팀 있네요, 두 팀. 187점까지 꽉 채운 팀. 잠깐만, 상대분이 사비님.
1 합첼 7 8.